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베문구 키베입니다. 오늘은 카톡 구매해주신 현정님의 구성이에요. 개별 구매 3만원, 그리고 무야호 캐릭터 랜덤박스 만원, 흑임자랑 슈니 위주 선택하셨고, 구성 영상이랑 이렇게 두 개는 선물하신다고 따로 포장해달라고 요청하셔서 따로 포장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개별 구매하신 요거 알콜파티 토미 양면 랩핑지 한 세트, 요거 꿈나라 슈니 랩핑지 한 세트, 요거 슈니 대떡 메모지, 그리고 쿨쿨 슈니, 잠옷 슈니, 떡풀 흑임자, 지우개 흑임자, 성게알 조밥비, 참 잘했어요 흑임자, 요거 생일파티 흑임자, 요런 미니비, 스크류 젤리랑 공용 젤리까지 구매해주셨습니다. 선물하신다고 하셔서 덤도 따로 챙겼어요. 요거는 개별 구매에 관한 덤이고요. 두부 떡 메모지랑 요런 흑임자, 그리고 모찌, 로비어, 새우초밥비, 레인저비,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방관 토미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1만원 무야호 랜덤박스 구성 보여드릴 건데 all 구성이 아니라 슈니랑 흑임자 위주로 들어가요. 요거 슈니 낮 버전 떡메모지랑 이런 흑임자 놀이공원 떡메모지, 그리고 앵꼬님 던의 치즈 인스, 이런 슈니 인스, 그리고 슈니 도무송, 이런 흑임자랑 파란색깔 흑임자까지 들어갑니다. 여기에 대한 덤은 도무송 3세트 준비했어요. 이렇게 로비어, 흑임자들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현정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에 구름칼까지 넣어서 배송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베문구 키베입니다. 오늘은 윤희님께서 구매해주신 두배 랜덤박스 골고루 5만원 구성을 보여드릴 거예요. 구성 영상 요청해주셨고, 그리고 지금 거의 세 번째 구매해주셔서 제가 덤도 추가로 많이 넣었어요. 그러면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흑임자 생일파티 랩핑지 한 세트, 요거 까미 레인보우 랩핑지 한 세트, 까미 대떡 메모지, 슈니 대떡 메모지, 그리고 이런 로비어랑 비, 까미, 여우냥, 그리고 모찌 바닷가, 그리고 흑임자 체크리스트, 뽀드 블루베리 잼, 그리고 영수증 떡메도 원하셔서 영수증 떡메도 넣어드렸습니다. 인스는 요거 술토미, 매미 피크닉, 그리고 토끼 거북이, 하트 리본, 슈니, 흑임자 청소, 그리고 여우냥, 삐 고래, 그리고 이런 로비어도 들어가요. 이제 도무송이 들어갈 건데 요거 연돔, 흑임자, 로비어, 제가 이름은 따로 소개시켜드리지 않고 빨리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가 구성이고요. 이제 덤을 보여드릴 건데 덤은 요거 매미 용돈 기부장 떡메모지, 요런 영수증 떡메모지랑 단짝 인스, 그리고 모찌랑 여우냥, 군인 로비어, 까미 캣닙 요거까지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런 뒤태, 새로 제가 신상으로 뽑은 치즈 뒤태인데 이거 엄청 예뻐서 제가 한 세트 한 통 넣어드렸어요. 여기에 제가 생일 선물도 챙겨서 보내드릴 거예요. 구매해주신 윤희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베문구 키베입니다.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양형채님이 구매해주신 2배 랜덤박스 떡메 위주 3만원 구성을 들고 왔어요. 영상 요청해주셨고 영수증 떡메 요청해주셔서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거 솜솜 리본 랩핑지가 들어가고요. 보리 플래너 대떡 메모지, 요거는 뽀드 키치폰, 흑임자, 요거는 토미 보석반지, 로비어 백호, 그리고 로비어 기린, 이런 여운양 마카롱, 그리고 신상인 슈니, 생일 파티, 요거는 모두 영수증 떡메까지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요거 매미 플렉스 인스, 치즈 스낵 인스, 요런 뽀드 인스랑 슈니 꿈나라 인스, 그리고 요런 로비어 돈을 부려 인스, 내가 선물이야, 여운양 도무송, 요런 모찌 토끼 화살, 그리고 토미 칵테일, 요런 솜솜이랑 해녀까미, 로비어, 그리고 레인저비랑 요런 알로아 메모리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가 구성이었고요. 덤을 보여드릴 건데 요거 덤, 메모리 바나나 우유 떡 메모지, 그리고 영수증 떡 메모지 원하셔서 이렇게 두 가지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요거 도무송이랑 두부 도무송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형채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에 선물이랑 목걸이 챙겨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모두 안녕.